세 번째 경기, 계약 체중 64kg의 KBM 슈퍼라이트급 4회전 시합에 나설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홍코너 레전드 복싱 소속 17세, 신장 175cm, 체중 63.55kg, 2전 1승 1KO승 1패. 숨 쉴 틈 없는 연타로 상대를 밀어붙이는 인파이터. 오늘도 승리의 덤블링을 보여주겠다. 불로동 불주먹 방서진! 이에 맞서는 청코너, 넘쳐나는 힘으로 계속해서 압박하는 pressure slugger. 결국 지치지 않는 체력으로 상대를 제압합니다. 힘이 넘쳐나는 남자, 활력 K 프로 첫승을 노립니다. 강병구! 이번 경기 주심은 지마로 심판입니다.
KBC.
라운드 1.
가드 좋다. 가드 좋고. 나이스. 나이스.
가람이 생각해, 가람이. 정신이 생각해.
병구야, 어퍼로 살짝 들어가야 돼. Nice. Good. Good.
좋아, 좋아, 좋아.
가드 좀 올리고. 병구야, 상대 가드 다 내려가 있어.
배 때려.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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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디 섞어서 좋다.
맞받아야지.
바디 바디.
위아래. 아래 위. 그렇지. 맞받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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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받아야지. 맞받아야지.
얼굴 가야 돼, 얼굴.
Nice body.
위아래. 위아래. 그렇지. 아래 위. 훅.
누가 너무 주먹 같이 내야 돼.
배 때려. 위아래.
Nice.
아래 위. 그렇지.
Nice.
가드 가드 가드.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얼마 안 남았다.
배 때려.
정말 지금.
얼굴 엎어.
병구야 돼.
아니야, 천천히 가. 붙어서. 붙어, 천천히 가. 천천히 가볍게 가.
Nice body.
훅. 위아래.
Nice.
위아래. 아래 위. 아래 위. 훅.
방서진 화이팅!
아래 위. 아래 위. 위아래.
Second round.
의자 치워.
Round 2.
화이팅!
받아쳐. 엎어. 받아쳐야지. 엎어. 훅. 엎어. 그렇지. 훅. 엎어. 바디. 훅. 들어, 붙어, 붙어, 붙어. 아래 위. 훅. 바디. 엎어. 훅. 바디. 엎어. 훅. 맞받쳐야지. 훅. 위아래. 아래 위. 아래 아래. 훅. 엎어. 훅. 받아쳐야 돼. 받아쳐야 돼. 그렇지. 받아쳐야 돼.
올려.
훅! 바로 들어가야지. 그렇지. 바디 어퍼. 어퍼. 위아래. 그렇지. 아래 위. 아래 위. 훅. 아래 위. 위아래. 바디.
Nice.
네, 어퍼. 훅. 바로 받아쳐야 돼, 바로.
그렇지. Nice.
어퍼. 그렇지. 위아래. 훅. 바디. 어퍼. 그렇지. 훅.
Nice.
바로 받아쳐야 돼. 바디. 훅. 바디. 어퍼. 어퍼. 훅. 위아래. 아래 위. 아래 위.
뭐야, 상대 다 내려가 있어.
훅.
상대 가드 없다.
훅. 먼저 때려, 먼저. 붙어서 때려. 그렇지. 훅. 바디. 어퍼. 어퍼. 훅. 위아래. 아래 위. 훅. 어퍼. 훅. 어퍼. 어퍼 바로 들어가지, 어퍼.
Second round. Round 3.
강병구 화이팅! 자! 계속 압박해서 들어가, 이제. 압박해서 들어가.
좋아, 좋아.
먼저 압박해서 들어가, 이제. 어쩔 수 없어.
안쪽으로, 안쪽으로.
밀리지 마, 그냥. 바디.
뺏기면 안 돼. 가드 잘 올려.
상대 카운터 날라올까 맞고 해. 계속 들어가야 돼, 이제. 밀리지 마, 이제 계속 들어가, 이제.
정말 너 원래 하던 거. 너 원래 하던 거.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그렇지.
받아쳐야 돼. 먼저 들어가야 돼, 먼저 들어가야 돼, 이제.
지쳤다.
맞받아 쳐야지 바로. 어퍼, 바디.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들어온다. 그렇지. 또 들어올 거야. 그렇지. 어퍼, 바디. 훅, 바로 맞춰. 어퍼. 훅, 훅. 아니, 늦었어. 밀어붙여, 밀어붙여. 가다 올라가서 붙어, 그냥 붙어. 가다가 연타. 들러붙어, 들러붙어. 주샤이. 주샤이. 자, 어퍼. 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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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가드 올리고 붙어. 받아쳐야지 바로. 먼저 때려. 어퍼. 그렇지. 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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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자, 먼저 온다 걔가. 어퍼. 바디. 훅.
물리면 안 돼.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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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 어퍼.
서진아 힘내자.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바디. 어퍼. 훅. 바디. 훅. 어퍼. 바디. 어퍼. 어퍼. 훅. 바디. 어퍼. 훅. 바로 넣어, 바로. 그렇지. 위아래. 아래위. 어퍼. 어퍼.
Second round. Final round.
들어가자.
먼저 가야지. 좋아. 먼저. 그렇지. 그렇지.
압박해서 같이 받아쳐. 같이 받아쳐. 그렇지. 같이 받아쳐.
좋아, 좋아. 이때 때려야지, 이때. 뭐해.
훅. 위아래. 아래위. 아래위. 위아래. 훅. 어퍼. 바디. 어퍼. 훅.
그렇지. 와.
바디.
이때 들어가, 이때 들어가 먼저.
훅.
그렇지.
받아쳐야지. 그렇지, 받아쳐야지.
가드, 오른쪽 가드. 들어가.
그렇지. 훅 채, 훅. 바디. 어퍼. 훅. 위아래. 아래 위. 붙어서 들어가. 붙어서 압박해야 돼 이거.
보자.
받아쳐야지. 바로. 마지막이다, 병구야. 어퍼. 어퍼.
그렇지.
훅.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위아래. 어퍼. 훅.
가드, 가드.
위아래. 어퍼.
먼저, 먼저.
훅.
아까처럼.
짧게 짧게 들어가야 돼. 짧게 짧게 들어가.
뭐야, 얼마 안 남았어.
짧게 짧게 계속 들어가라고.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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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바디. 짧게 들어가, 짧게. 어퍼. 어퍼. 훅. 먼저 들어가, 먼저 들어가.
마지막이다, 마지막.
훅. 위아래. 아래 위. 어퍼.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지금 때려야 돼. 병구야, 진짜로 마지막이야.
다 쏟고 내려와, 다 쏟고 내려와. 이제 없어? 이제 없지가 없어. 그냥 쏟고 내려, 쏟고 내려. 다 쏟고 내려와 그냥.
봐봐, 봐봐.
3초, 3초.
병구야, 30초. 그렇지.
마지막 보여주고 가야지, 보여주고. 보여주고 가야지.
이제 판정 결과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부심 손경수 40대 36, 부심 이재명 39대 37, 부심 박재신 39대 37, 심판 전원일치 판정승이 나왔습니다. 승자는 홍코너 방서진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승리상장 소속 레전드복싱 성명 방서진. 위 선수는 2024년 8월 18일 서울 용산구 문화체육센터에서 거행된 프로복싱 슈퍼라이트급 4라운드 경기에서 우수한 기량으로 강병구 선수에게 승리하였으므로 승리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8월 18일 사단법인 한국복싱커미션 대표이사 황현철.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트로피도 같이 전달 부탁드립니다.